세종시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원하는 문화도시 선정에 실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올해는 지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신청 대상이 시, 군, 자치구로 축소됐기 때문입니다.
중앙 정부에 그러한 사항을 적극 건의를 해서 어, 공모에 다시 재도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.
문화도시로 선정되면 지역 스스로 도시 문화 환경을 기획할 수 있도록 최대 백억 원의 국비가 지원됩니다. 지난 두 차례 공모에서 세종시는 타 도시와 차별성이 없고 세종시의 비전과 문화도시를 연결하는 전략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문화도시 지정에는 실패했지만 차선책으로 문체부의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에 도전해 관광산업 활성화에 적극 나서야 한다는 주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 년 동안 국비 이십팔억 원을 지원하는데 내년부터 예산이 두 배 이상 증액되는 데다 세종시 이응다리와 국립수목원, 호수공원과 대통령 기록관 등을 연계한 야간 콘텐츠를 개발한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.
세종시만의 특색을 살린 콘텐츠를 계획하여 여러 국비지원 사업에 꼭 선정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세종시가 신성장 동력으로 꼽는 문화관광산업, 국비 확보 노력과 지역 특색을 살린 콘텐츠 개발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지은입니다.